안녕하세요, 나둥이들 수진입니다. 오늘은 나둥이들이 진짜 보고 싶었던 집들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어, 이 집의 자세한 내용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 저는 이 집을 구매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왜 살 거면 아파트를 사지 왜 빌라를 샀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이제 아파트는 너무 비싸고 요새 그만큼 살 돈도 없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빌라는 집이 안 올라가지고 이제 올라도 조금 조금씩 오르지 막 아파트처럼 오르진 않잖아요. 그래서 나둥이들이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오를까 말까 이런 고민보다는 어 그냥 평생 살아야지. 만약에 이사를 가도 이 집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전세로 넘길 것 같아요. 요새 빌라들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파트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빌라를 봤을 때 위치도 너무 좋고 언덕도 없고 있을 거 다 있고 버스 정류장도 있고, 그리고 빌라 단지여서 빌라들이 다 같이 이렇게 모여져 있어요. 그래서 뭔가 아파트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진짜 아, 요새는 빌라를 사도 불만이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진짜 제 텅텅 털어가지고 대출도 사용 처음으로 한 집이에요. 하고 싶은 부분도 되게 많고 완벽하진 않지만 완벽할 때까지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집 공개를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디어 집들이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소리가 나네요. 먼저 이렇게 자세히 다 보여드리려고 먼저 문 앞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여기 마스크랑 그리고 손소독제를 이렇게 놨습니다. 까먹지 않게 마스크를 이렇게 놓고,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네, 들어오세요. 신발장 아무것도 없어요. 제 부츠랑 이렇게 있고요. 이번에 신발장 공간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laughs> 오빠가 거울에 비치는 저희 오빠가 좀 상태가 안 좋지만 양해 부탁드려요.
거울에 나 나오는데.
놀래도 제 네, 신발장 <laughs> 제 신발은 이 정도밖에 없어요. 되게 적죠. 운동화를 주로 신, 신어가지고 이거는 에이미. 네, 여기는 이제 우산걸이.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어머, 그냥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따라라란딴. 이쪽부터 소개할 건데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저는 안방에도 화장실은 있지만 여기서 다 해요. 여기는 이제 휴지 보이시나요? 휴지도 놓고 이렇게 어 반지 여기 있네. <laughs> 반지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향 바디 로션 아르투아. 여기도 수건도 이렇게 놓고 제가 쓰는 이제 스킨케어 제품들도 놓고 합니다. 이거 진짜 클렌징, 딥 클렌징 할 때 진짜 짱 좋아요. 순하게 자극 없이 클렌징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포레오 루나 투 보라색 제품입니다. 여기다가 최대한 안 놓는 걸 좋아해가지고 모든 걸 다 여기다 놓으려고 해요. 이렇게 젖어있는 상태는 여기다 놓고 이제 다 말라지면 여기다 놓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메이은이 키가 안 돼가지고 키. 아무튼 네, 이렇습니다. 딱 필요한 것들만 놓고 화장실이 너무 길어졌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엄청 이쁘죠? 소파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뻐요. 근데 그만큼 제일 비싼 거 아닌가, 저희 집에서 소파가. 티비가 조금 커요. 저희 거실 비해서 조금 큰데 괜찮아요. 이거 다 이거랑 이거랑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러그는 이 아이키아, 아이키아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오늘의 집. 여기 시계는 어, 모던하우스. 오빠가 시계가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계를 안 놓으려고 했는데 집에는 꼭 시계가 있어야 된다. 어, 요새 애들이 시계를 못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이은이를 위해서 이렇게 시계를 놨습니다. 음. 여기 스티커가 있는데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영화 볼 때 이렇게 그 바-, 백그라운드 노이즈? 이제 슝 이렇게 할 때 좋아요. 이 커튼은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네 개, 네 개씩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불편하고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나중에, 어, 나중에 바꿀 거예요, 커튼은. 제주도에서 산 거예요. 엄청 예쁘죠? 귀여워. 잘 안 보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달고 싶은데 지금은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잖아요, 봄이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서 고, 고기도 구워 먹고, 여기도 나무가 엄청 이쁘게 필 거고 <coughs> 뭘 심을 수 있어요. 나중에 레인이랑 이제 흙놀이 그리고 예쁜 거 심고 여기서 놀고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일로 가시면 방이 있어요. 레윤이 방. 여기는 이제 손님들 옷걸이. 레윤이 방 진짜 마음에 들어요. 세트예요. 이것도 오빠가 이렇게 생각해서 제작을 한 겁니다. 어, 성인이 돼도 오래 쓸 수 있는 가구를 계속 생각을 했어요. 성인이 돼도 사용할 수 있는 가구가 딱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나무. 그래서 나무 냄새도 너무 좋고, 침대 혼자서 쓰는 것도 처음이어서 이거 쿠팡에서 비싸게 좀 구매를 했어요. 그냥 이거 나무 덩어리, 덩어리인데 되게 비싸더라고요. 오만 원? 오만 원 조금 넘게 구매했어요. 근데 이거 있어서 조금 마음이 편해요. 짠! 레윤이가 좋아하는 퍼즐이에요. 이렇게. 이거 진짜 퍼즐 좋아하는 애들한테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쿠, 그 코스코에서 구매 가능하거든요. 이거 레윤이가 되게 좋아해요. 퍼즐이랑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해요. 되게 귀엽죠? 레윤이가 미키마우스를 요새 빠져가지고. 그래서 레윤이 방에 미키마우스가 있어요. 미키마우스 이불, 그리고 여기 미키마우스 휴지 인형. 이쪽은 레윤이가 애기였을 때부터 사용했던 이불들이에요. 근데 못 버리겠더라고요. 어, 못 버리겠어. 제가 이불 욕심이 좀 있거든요. 성인 남자들도 딱 들어갈 수 있는, 레윤이랑 둘이서 잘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평생 레윤이가 집 나갈 때까지 사용해야 되는 침대랑 침, 이거예요. 테이블. 이걸 제가 이케아에서 제일 잘 샀다고 생각했던 게 이겁니다. 이거는 애들도 잘 쉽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어요. 책들. 그리고 레윤이 장난감은 이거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장난감을 사줘도 잘 안 갖고 놀더라고요. 근데 제일 좋아하고 제일 잘 갖고 노는 게 퍼즐, 그리고 책. 책을 읽어달라고 진짜 많이 하고, 혼자서 이렇게 못 읽어도 그림 보고 이렇게 기억하고 혼자서 읽고 이런 걸 진짜 좋아해요. 여기는 이제 레윤이 로션, 로션들. 아무튼 이렇게 오시면 부엌.
저 이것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 인용을 할까 육 인용을 할까 생각했는데 진짜 육 인용으로 한 게 너무 다행이에요. 그래서 손님 올 때 다 같이 앉아서 밥 먹을, 밥 먹을 수 있고 술 마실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아요. 맨날 항상 식탁이 없어가지고 바닥에서 앉아서 먹었어요. 그래서 허리도 아프고 되게 불편했는데 이번에 이사 와가지고 이렇게 육 인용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사 올 때 다 새로 샀어요. 가구든 전, 제품, 전자제품이든 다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다 삼성 걸로 맞추고 했습니다. 이거는 삼성 냉장고 청소기입니다. 이거 카키로 했어요. 색깔 이렇게 포인트로 저희 집이 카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청소기도 카키로 포인트로 줬습니다. 미니 쓰레기통 두 개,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새로 샀고 간식 놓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커피랑 차 놓는 공간이고 또 여기는 스팸, 참치, 라면, 이제 스파게티 면 같은데 이런 거 놓는 거고 여기는 접시들, 그리고 여기 밑에는 냄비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락앤락통.
어, 옛날 집에 있는 거는 이거 딱 하나만 똑같은데 이거는 정수기입니다. 이거 진짜 징그러운데 레윤이가 지금 키우고 있는 공룡 <laughs> 알이에요.
저 눈이야?
음! 눈이야. 이거 레윤이 이거 <laughs> 공룡알 키우고 싶다고. 여기 밑에는 이제 향신료 이런 거 있고 양파, 소금, 설탕 이렇게 있고.
향신료.
그래서 여기는 숟가락, 젓가락. 밑에는 지플럭. 이렇게 이것도 있습니다. 여기는 잘 안 써요. 그냥 빈통 이게 있습니다. 보조 주방 겸 세탁기, 건조기 있는데 이렇게 보조 주방. 아직 보조 주방은 안 써요. 아직 안 쓰는데 나중에 고기 구울 때 냄새 안 나게 여기다 구울 거고, 이거는 에어프라이기. 여기 에어프라이기랑 이제 그 장보는 봉투들 이렇게 넣고, 여기는 이제 세제, 섬유유연제 이런 거. 구워, 고기 구워 먹을 때 밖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안 써요. 안 쓰는데 이것도 세트로 삼성 거. 가전제품 사러 갔는데 세탁기가 색깔이 다르면 가격 차이가 있대요. 그래서 그것도 좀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검정 색깔로 하면 더 싸다고 검정 색깔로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는 아, 흰 색깔 하고 싶다. 왜냐면 여기 조금 흰색, 냉장고도 흰색이고 해가지고 걱정했는데 더 깔끔하고 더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저는 세탁기 항상 문 열어놔요. 이렇게 환기 잘 되게 세탁한 다음에 환기 잘 되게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는 음식물 처리기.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빌라 사시는 분들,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 이제 음식물 버리는 거 귀찮잖아요. 근데 이게 있으면 진짜 편하더라고요. 근데 안 좋은 거는 딱 한 가지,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리는데 괜찮아요. 여기는 이제 빨래 바구니, 밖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쪽 안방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옷방 겸 좀 창고? 어, 원래 여기가 레윤이 방으로 하려 했는데 여기가 좀 잘 사용할 것 같아서 창고랑 이런 거 잘 사용할 것 같아서 여기는 그냥 클로젯으로 했어요. 짠! 이게 엘이디 거울이에요. 근데 여기에 선이 없어가지고 어, 엘이디로 안 사용하고 있는데 언젠간 <laughs> 엘이디로 사용을 할 겁니다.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향수고요. 레윤이 옷들, 공기청정기. 창고가 진짜 생각보다 넓어요. 응, 엄청 넓어요. 엄청 넓어가지고 이 여기는 이제 당근마켓에다가 팔 것들입니다. 이제 여기는 손님들 올 때 자는 센스넌 제품이고, 이제 여기 휴지, 이제 이 베개랑 이런 거 놓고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안방. 와, 너무 예쁘다. 제 친구들이랑 손님들이 오면 뭔가 호텔 느낌이 든대요. 침대 때문에 이쁘게 나와. 근데 이게 좀 카메라가 잘 안 담지. 라지 킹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엄청 엄청 넓어요. 엄청 넓죠? 암막 커튼으로 저의 화장, 화장하는데. 근데 이거는 솔직히 와, 침대랑 좀 세트로 하려고 했는데 색깔이 안 맞더라고요. 근데 자세히 봐야지 아, 색깔이 안 맞구나 생각하는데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좀 비싸게 구매한 것 같아요. 이렇게 당겨질 수 있고 화장품. 근데 제가 아기 낳고 나서 화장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이 옛날 비해서 적어졌어요. 뷰티 유튜버 했을 때는 진짜 화장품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딱 필요한 것들만, 딱 필요한 것들만 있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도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머리 하는데. 그리고 여기 화장실, 조그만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저는 이제 선물 받는 거 있잖아요. 이제 회사에서 제품 사용해보라고 하는 제품들 이렇게 여기다 뒀, 뒀어요. 뭐 생리대 이런 거. 이제 새, 새 제품들 있잖아요. 이제 사용해봐야 되는 새 제품들, 그리고 고데기 이런 거 여기다 놓습니다. 짠! 아, 끝났다. 그럼 식물도 이렇게 포인트로 줬어요. 진짜 잘 크고 있어요. 그 에어컨이 옵션으로 있었는데 삼성이에요. 신기하게. 그래서 안방에 에어컨 하나 있고, 그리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삼성으로. 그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어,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다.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밑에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집들이 와주셔서 감사해요. 나중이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m falling in love.